나는 대단히 즐겨왔습니다. 일하는 것을 트린콤 엔터프라이즈 회사에서 판매 매니저로서. 내가 2015년에 가입한 이후로, 입사했다는 뜻이지. 입사한 이후로 나는 지금까지 충성스럽고 필수적인 이 회사의 멤버였습니다. 멤버여 왔습니다. 그리고 개발해 왔습니다. 혁신적인 방법들을 to contribute 기여하는 방법 회사에. 게다가 작년 한 해만, 작년에만 나는 bring in 하면은 유치하다. 나는 유치해 왔습니다. 두 개의 새로운 주요 고객들을 회사에 유치시켜 왔다. 증가시키면서 회사의 전체 판매를 5%까지. 또한 나는 자발적으로 내 스스로 훈련시켜 왔습니다. 다섯 명의 멤버들을, 직원의, 회사 직원의 다섯 명의 멤버들을 전체가 35시간을 내면서 전체 가르친 거가 총 합하면 35시간이 된다. 그래서 전체 35시간이 되면서 나는 따라서, 그러므로 나는 요청합니다. 당신의 고려를 향상시키는 데 있어서 나의 월급을. 계속적 용법이니까 여기 보니까 주어 동사 있고 또 동사 있네. 이럴 때는 주어 동사 묶고 삽입이야. 주어가 동사 하기에 라고 해석을 하면 돼. 그래서 그리고 그것은 내가 믿기에 반영합니다. as well as는 이거부터 해석을 하는 거야. 그 업계 평균, 산업 평균뿐만 아니라 나의 성과도 내가 믿기에 반영한다. Look forward to 학수고대하다. 나는 학수고대합니다. 얘기하는 것을 당신과 곧.